안녕하세요. 정원수족관입니다. 오늘은 이제 들어온 지 한 달 된 알풀 스왈 아이들이고요. 어, 수컷이 저 뒤에 들어와서 안 나오네요. 수입 때는 사실은 어, 수입 보내기 전에 삼 일 전부터 금식을 시켜요. 그리고 수입 들어오고도 삼 일 동안 금식을 시키기 때문에 사실은 수입 때는 그렇게 이뻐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만, 수입이 지나고 적응이 되면, 어느 기간 정도 적응이 되면 이렇게 많이 이뻐져요. 음. 수입 개체의 특징은 알풀 스왈도 이렇게 음, 진한 발색을 가지고 있는데, 어, 열성 인자인데도 어떻게 이렇게 진한 발색을 갖고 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어, 스왈 같은 경우는 사실은 수컷을 노멀 개체는 계속 붙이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런 발색을 유지할 수 있고, 계속 스왈을 많이 생산하기 위해서 스왈에서 나온 노멀 수컷, 그러니까 어, 제가 말씀드리는 건 노멀에서 나온 노멀 라인 수컷들을 계속 크로싱 시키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같은 라인에서 나온 수컷으로 계속 교배가 되면 어, 발색이 이렇게 진하게 올라오지 않습니다. 저 끝에까지 진하게 올라갔죠? 잠깐만요. 제가 손을 한번 넣어서 수컷을 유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셨나요? 수컷도 보시면 등핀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참 신기하게도 스왈 아이들이 등핀이 저렇게 좋은 적이 없었는데 요즘 태국에서 수입된 아이들 보니까 어, 퀄리티가 상당하더라고요. 어, 너무 흔들었는지 분진이 좀 나네요. 알비노 플레드 스왈 아이들이고요. 어, 제가 뒤에 가서 또 다른 라인 아이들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요거는 또 다른 라인 어, 알비노 플레드 스왈인데요. 이 녀석도 보시면 등핀이 수컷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저 뒤에 꼬리가 발색 끝까지 안 차죠. 저건 당연한 것 같아요. 어, 당연한 것 같은데 아까 보였던 아이들이 워낙 좋아요. 수컷도 등분이 상당히 좋네요. 오늘은 이렇게 스왈 아이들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주말인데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벌써 치어를 이제 어, 두 번 정도 났다 보니까 저렇게 머리 눌림처럼 휘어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예, 저거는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음, 너무 고단백 사료, 실지 위주나 뭐 이렇게 양우장 사료 위주로 먹이면 머리 눌림이 있거나 아니면 이제 출산을 몇 번 하면서 어, 척추가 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은 알풀스왈 보여드렸네요. 자, 오늘 좋은 주말 되시고 태풍이 온다니까 다들 조심하세요. 안녕히 계세요.